줄리엔강이 지금 3개월만 훈련하면 매미킴을 이길 수 있다라고 도발을 했습니다.
아니, 훈련을 왜 해?
예?
어? 우리는 실전이야. 훈련을 왜 하냐고. 요번에 그 헤비급 챔피언 은가누 있지?
예, 예.
걔 내가 가르친 애야.
은가누요?
응. 걔 나랑 안 해봤잖아. 맞잖아.
<laughs> 맞습니다.
은가누랑 원투 안 해봤잖아. 걔 주먹이 빠를까 내 주먹이 빠를까. 그리고 지금 매미킴이랑 지금 우리 줄리엔강이랑 두 분 다 훌륭한 선수긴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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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들만의 리그야. 자기들끼리 순위 정하는 거야.
아, 일권이 형님은
그 형은 <laughs> 아픈 사람이야. 그 형은 건들지 마.
아,
그 형은 나한테 걸리면 뒤져.
아, <laughs>